그 다음에 paper title에 대한 내 견해인데 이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나는 약간 살짝 broad할수록 좀 좋다고 생각해. 좀 전략적으로. 그리고 인용을 위해서. 예를 들어 이게 이제 내가 썼던 논문 두 개를 가져왔는데 이거 보면은 high resolution하고 accuracy를 갖는 multiple sound source localization을 딥러닝으로 한 방법에 대해서 쓴 거잖아. 근데 이거를 진짜 그 기술적으로 정확하게 align이 돼서 쓰려면은 딥러닝을 활용해서 multiple sound source localization을 뭐 target method를 사용해서 뭐 bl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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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야 돼. 그러니까 내가 한 것과 100% 100%딱 맞춰 써야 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. 그러니까 조금은 broad하게. 이것도 보면은 이 뒤에는 그냥 없다라고 치고 딥러닝 기반의 high entropy alloy phase prediction, 그러니까 phase 예측 하면은 나는 high entropy alloy 중에서도 뭐 딥러닝 기반으로 뭐 조금 더 지엽적이게 들어갔지만 조금 broad하게 쓴 거지. 근데 그럴 수는 있어. reviewer가 아, 이거 제목 조금 너무 broad한데 이걸로 바꾸면 어떻겠냐? 그러면 뭐 논문 해주는데 그 정도는 해줘야지, 그지? revision 할 때 그냥 그렇게 바꾸면 돼. 그 다음에 그 타이틀을 맨 처음 정할 때 좀 있어 보이는 타이틀을 하기 위한 팁은 조금 역으로 생각해서 이 논문을 예를 들어 기계학회에 낸다라고 생각하고 한글로 먼저 작문을 해보는 거야. 그럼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딥러닝 기반의 뭐 다중음원 지역화 뭐 이런 이 정도가 되겠지. 그럼 그거를 영어로 다시 번역을 해보는 거야. 그러면 조금 실마리를 얻을 수도 있어. 요거는 필수는 아니고 이제 좀 아, 생각이 좀 안 난다 싶으면 요것도 한번 해보는 거를 추천하고 그 다음에 타이틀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앞으로. 예를 들어 딥러닝 같은 거 보면은 딥러닝 기반의 deep learning based, 뭐 deep learning assisted, enabled, accelerated 뭐 이런 게 있잖아. 그런 게 있고 뭐뭐뭐뭐뭐 using deep learning 뭐 이런 게 있잖아. 그럼 내가 강조하고자 하는 걸 앞으로 놓자. 그게 꼭 딥러닝이 아닐지라도. 그리고 또 하나는 막 그런 논문 본 적 있어? deep learning enables 뭐뭐뭐뭐. 딥러닝이 뭐를 가능케 한다 라고 하는 거는 나도 최근에 들은 건데 보통 그런 거는 엄청 대가인 사람들이 쓰는 논문명이래. 근데 그 내가 이해하기로는 딥러닝 쪽에서 딥러닝을 썼는데 어플리케이션 논문 중에서 그런 스타일의 그 논문명을 좀 작명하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그걸 좀 따라하거든.
예를 들어 attention is all you need 이런 느낌인 거지. 뭐 그런 건데 이제 조금 이제 내 주변의 분들은 조금은 아, 그거는 너무 조금 거만하다. 약간 이런 얘기를 하더라. 그래서 그런 거 조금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.